야구선수 양준혁 아세요? 이분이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선수 생활을 하면서 통산 타율이 삼 할 일 푼 육 리입니다. 이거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손에 꼽는 위대한 타자라는 거예요. 이분의 원칙이 뭐냐? 나는 치면 무조건 일 루까지 최선을 다하여 뛴다. 보통 선수들이 다 그러는 게 아니에요. 뻔히 죽는 볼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냥 슬슬 뛰어요. 왜? 어차피 죽으니까. 근데 치면 무조건 일, 이까지는 최선을 다하여 뛴다는 거예요. 그럴 때 내야 안타가 나와요. 내야 안타는 원래 안타가 아닌 게 안타가 되는 게 내야 안타. 근데 이 사람이 이십 년 동안 친 내야 안타의 수가 백오십육 개였다는 거예요. 백오십육 개. 이 사람의 모든 안타 중에 내야 안타 백오십육 개를 빼면 이 사람의 통산 타율이 이 할 구 푼 오 리가 됩니다. 위대한 타자가 평범한 타자가 돼요. 살 것 같으면 열심히 뛰고 죽을 것 같으면 살살 떴잖아요. 이 사람은 평범한 타자가 된 거예요. 죽든 살든 무조건 뛴다는 원칙, 이게 이 차 결정 선택이에요. 여러분은 어떤 결정 방법을 설계해 두고 계십니까?